이번 주 일정 한번 살펴보면서요. 우리가 이제 큰 부자를 만들어줄 수 있는 종목들, 그 섹터가 어딘지에 대해서 오늘 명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넷째 주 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요일부터 일정이 좀 있죠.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우크라이나 재건 포럼에 참석을 합니다. 폴란드로 출국을 하죠. 지세븐 회의의 옵저버 자격으로 참석한 윤 대통령은 이유 관계자들과 미팅이 있고요. 화요일 날에는 한국 시찰단이 일본 후쿠시마 원전을 방문을 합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많은 분들이 요거 재건 관련주들, 인프라 관련주들 떠올리실 거고요. 요거는 뭐 원전 관련주들 떠올리실 텐데, 자, 우리가 냉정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의 수혜를 우리나라가 받을 수 있을까? 지금 재건 사업이 시작되고 있는 터키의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터키 재건 사업에서 우리 국내 업체들이 수혜 본 게 있습니까? 기사를 보시면 에르도안 터키 대통령이 일 년 안에 튀르키예, 어, 터키죠. 어, 재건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은 최소 수년 이상 걸릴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터키 재건 사업은 지금 진행 중에 있죠. 그런데 국내 인프라 관련주들, 중장비 업체들이 과연 터키에서 무슨 수주를 받았느냐, 또 중소형 건설사들 아니면 뭐 시공하는 업체들이 과연 터키에서 뭘 받았느냐, 없다라는 거죠. 우크라이나 전쟁은 아직 진행 중이고요. 이 재건 사업이 언제 시작될지도 모르고 아마 여기에는 러시아와 서방 세계에 굉장히 큰 갈등들이 있을 겁니다. 여기에 우리나라가 낀다? 아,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테마들은 단발성 테마로 보셔야 된다. 그리고 이제 원전 관련해서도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부에서 원전 관련 정책들을 수정을 하면서 신재생보다는 원전 쪽으로 자꾸 무게중심을 옮기고 있는데요. 원전은 우리나라가 아니라 수출을 해야지 여기서 대박이 터지는 거죠. 그런데 수출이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않습니다. 웨스팅하우스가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이 웨스팅하우스에 허가가 없다라고 한다면 우리나라 원전 수출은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원전 사지 말고 반도체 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수요일부터 시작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 있죠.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공개가 됩니다. 이때 출렁출렁 할 수 있고요. 또 누리호 삼 차 발성, 발사 예정이 되어 있는 상태죠. 뭐 전체적으로 누리호 관련해서 우주항공 테마들, 우주항공 테마 자체를 보시는 게 아니라요, 방산하고 엮어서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누리호 요것은 삼 차 발사죠. 굉장히 오랫동안 여러 차례 해 먹었던 테마이기 때문에 이 우주항공 테마가 대단한 급등을 보인다? 쉽지 않아 보여요. 금통위에서는 금리 동결이 유력해 보이고요. 이제 금요일날 요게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금양이 지난번에 공시를 한번 냈다고요. 팔천억 규모의 배터리 생산 시설을 건립하겠다, 이런 공시를 냈는데 이것을 재공시하는 기간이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그래서 금요일날 발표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배터리 관련해서 여러분들 물려있는 분들 되게 많을 텐데, 제가 지속적으로 삼월 말 사월 달에 말씀드렸던 것은 배터리는 아니다. 이제 비중 줄이시고 어디로 가야 된다?
반도체로 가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배터리 쪽에 대해서 기관과 외인들의 총공세가 시작이 되고 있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에코프로의 공매도를 한번 보시면은요, 공매도가 백만 주 초반대까지 줄었다가요, 이게 이제 증가를 좀 하고 있습니다. 공매도 금액도 상당히 많이 늘고 있는 상태죠. 이런 흐름들 뿐만 아니라 기관들은 사월달 말 오월달 초에 집중적으로 매도 리포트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금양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내용들이 나와요. 성광, 대성홀딩스, 뭐 다우데이타 이런 주가 조작 관련주들이 한번 쭉 급락을 하면서 시장의 이슈가 됐었죠. 제이티비씨의 단독 보도를 통해서 전해졌었는데 이 뉴스가 나온 이후에 지금 금양에 대한 시선도 그렇게 곱지는 못한다라는 거예요. 기사들을 보시면 배터리 사업 뛰어든 금양, 집배원 아저씨가 언급하기 시작했어요. 나쁜 신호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팔백억으로 백십팔 조짜리를 샀다. 상한가 직행. 어, 금양에 무슨 일이 있느냐. 이런 기사도 나오고 있습니다. 딱 봐도 약간 분위기가 쎄해요. 그리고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이번에 지정이 됐죠. 그런데 엉터리 공시로 또 도마 위에 올랐다. 아, 계속 안 좋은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은요, 콩고 그리고 몽골 쪽에 여러 가지 엠오유를 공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실체가 불분명해서 진위 판단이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검증이 어렵다라는 건데 이거는 약간 기시감이 듭니다. 데자뷰가 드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 주식 투자 오래 하셨던 분들은 이천십 년에 나왔던 유아이에너지의 사기 행각을 어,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때 유아이에너지는요, 베네수엘라 발전소 건설 엠오유를 체결을 했다. 이거 가지고 주가 뛰었죠. 호주 철광석 개발 엠오유를 어, 체결을 했다. 이거 가지고도 급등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몇 년 동안 해먹었던 거예요. 이천십일 년에는 유아이에너지가 사우디 나와프 왕자와 씨비 발행 엠오유를 체결을 했다. 씨비 발행을 한 것이 아니라 무슨 씨비 발행의 엠오유를 체결을 합니까? 그래서 이 뉴스 가지고도 몇 차례 급등을 시켰고요. 이천팔 년 뭐 그 이전에는 유전 어, 요거 어, 얘기 굉장히 많았었죠. 우리나라도 이제 뭐 산유국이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쿠르드 쪽에 유전을 개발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왔다고요. 공통점은 뭡니까? 개인 투자자들 뿐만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도 이 해외 자원 개발이라든지 해외 투자 관련해서 진위를 확인할 방법이 별로 없다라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엠오유 뉴스 가지고 급등을 시키고 유아이에너지는 상장 폐지가 되어버렸습니다. 금양이 이렇게 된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뭐냐면 개인 투자자뿐만 아니라 그 누구도 몽골과 아, 콩고에 있는 요 어, 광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서 볼 수가 없어요. 엠오유를 체결을 했다고 하는데 이게 과연 실체가 있는 것인지 없는 것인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모른다라고 한다면 투자를 안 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안 먹어도 되는데 갖다 두드려 맞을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삼월까지는 무조건 뭐를 봐라? 무조건 배터리를 봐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월 이후에는 배터리 이후에 다른 대안이 나오기 시작을 했다. 그게 뭐다? 반도체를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디스플레이 여기에 꼽사리를 낄 거다. 그리고 엔터 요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강한주식연구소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아마 잘 대응을 하셨을 거예요. 봐야 되는 것은 무조건 반도체입니다. 지금부터는. 아시겠죠? 그래서 이차 전지에 자꾸 여러분들 매몰되지 마시고 거기 물타지 마시고요. 지금은 금요일 시장에서 급등 나오는 것들, 아 이제 많이 올라서 무섭네? 배터리도 처음에 오를 때 그렇게 올랐다라는 거죠. 겁먹지 마시고 이 후공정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 담아 가셔야 돼요. 이거 후공정과 전공정이 나뉘는데요. 이번 일 분기 실적을 보시면은 전공정 쪽은요 실적이 전부 다 박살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 후공정 쪽은 상당히 실적이 좋게 나오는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후공정 쪽을 먼저 보신다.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어떤 걸 사야 되냐? 이 중에 여러분들 그냥 거래량 많고 많이 올라가는 애들 사면 돼요. 장비 쪽에 보시면 와이아이케이, 디아이 이런 종목들이 있죠. 테크윙이라는 종목도 있고요. 유니테스트 한번 급등하고 오늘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파크 시스템도 봐야 되는 종목, 한미반도체 되게 중요하죠. 이오테크닉스는 강조 드렸던 거고요. 피에스케이와 피에스홀딩스 되게 중요한 종목입니다. 에스티아이도 바닥에 있지만 이거 실적 많이 늘어날 거예요. 인테플렉스 역시 중요한 종목이고요. 소재 부품 쪽에는 더 중요한 종목들이 있죠. 티에스이라든지 아니면 타이거 일레, 요거는 누가 자꾸 삽니다. 그리고 샘씨엔에스, 아이에스씨 제가 중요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습니까? 급등 나오고 있죠. 패키징 쪽에서 피씨비들이 오랜만에 급등하고 있는데 피씨비는 바닥을 치고 올라올 거예요. 물론 제일 마지막에 올라가는 게 피씨비가 될 가능성들이 있지만 바닥에서 사야지 먹을 게 많다라는 거죠. 덕산 하이메탈이라든지 엠케이전자 이런 것들도 괜찮고요. 특히 중요한 것은 오사트 업체들입니다. 이 오사트 업체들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하나마이크론, 엘비세미콘, 에이티세미콘 이런 종목들, 테스나 여기 또 들어가 있죠. 이런 종목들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차트를 오늘 brief하게 쭉 살펴보면서 괜찮은 자리들 나오는 것들 또 거래량들 봐드릴 텐데요. 이 종목들 여러분들 반드시 사야 됩니다. 반도체 없으면요 하반기에 여러분들 수익률 개판 날 겁니다. 어, 이렇게까지 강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종목들에 대한 내용들도 제가 차트 설명하면서 이렇게 파동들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 파동에 대한 내용들은 강한 주식연구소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까 그 종목들 목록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어플은 무료 어플입니다. 그리고 매일같이 단타 종목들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이거 수익률 괜찮아요. 여러분들 큰 수익 보고 백 퍼센트 넘는 수익들 보고 싶다면 이 어플에서 나오는 파동 추천주 관심 가지시면 됩니다. 자, 보세요. 삼화전기 백삼 퍼센트 급등 매수하자마자 나왔죠. 에코플라스틱은 전혀 무서워하지도 않고 들고만 있으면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나는 종목들 여러분들 많이 만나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파동 관련해서 내용들이 있습니다. 예시까지 있기 때문에 상승이 시작되는 요 파동들이 어떤 형태로 나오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보시면 이해가 될 거고요. 이렇게 파동 추천주 매일같이 추천되니까 이 종목들 가지고 연습도 하시고 그리고 수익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치하시는 방법은 우리 영상의 설명란 그리고 첫 번째 댓글에 올려놨으니까요. 이 링크 따라서 설치를 해주시면 제가 하반기 여러분들 경험하지 못했던 수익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흐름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먼저 보겠습니다. 웨이퍼 테스트 쪽에 있어서는 와이아이케이 그리고 디아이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이 와이아이케이와 디아이는 하락하는 각도가 상당히 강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올라오는데 이십일선 저항을 맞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게 바로 V자로 땡겨가지고 전고점대 치기는 좀 어렵다. 시간을 좀 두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테크윙입니다. 프로브를 만드는 업체가 되겠는데, 자, 테크윙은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죠. 이백일선 돌파 나왔나요? 돌파 나왔죠. 그리고 안착하는 흐름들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 차로 어, 통과. 그리고 거래량 늘면서 볼린저 밴드 돌파가 나왔죠. 그러면 이게 일 번이 되고 이 번이 되고 삼 번 돼서 지금 사 번으로 가고 있다. 그러면 사 번이라고 하면 아까 우리가 요 파동에서 봤듯이 상승 추세 초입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확률적으로 이렇게 올라갈 확률이 많은 거죠. 이게 이렇게 다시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볼린저 밴드를 돌파했다라는 것들은 의미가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테크윙 같은 경우에는 관심권에 놓고 눌러줄 때마다 매수해야 되는 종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요, 테스터 장비입니다. 유니테스트 이전에 이렇게 올라왔을 때는 우리 정방회원님들한테는 일단 전량 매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절반 이상 매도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는 갭상승한 이유도 있고요. 요게 뉴스가 나와서 터졌다라고요. 지금의 상승은 이 매물대, 손절 매물대가 상당히 많겠죠. 여기 윗꼬리를 이렇게 달았으니까요. 그런데 그것을 소화해주면서 올라가고 있고 이백일선 돌파 나왔다. 거래량도 평상시 거래량보다 증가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유니테스트 괜찮습니다. 특히 유니테스트는 디디알 파이브 관련해서 세대 교체가 된다라고 한다면 매출이 상당히 늘어날 겁니다. 여기에다가 페로브스카이트 태양 전지까지도 시장성이 조금씩 보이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엑시콘 아직까지는 밴드 돌파 안 나왔고 이 하락의 기울기가 상당히 부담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봐야 되는 것들은 어떤 거냐면 요 유니테스트를 보시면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수렴을 하잖아요. 그죠? 요거는 매집이 되고 손절 매물이 거의 다 정리가 됐다라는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반면에 엑시콘 같은 경우에는 밴드가 이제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줄어들어 가지고 여기에서 좀 놀다가 가는 가능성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차를 좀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오셈 바닥 파고 있죠? 이건 안 돼요 아직. 어, 아직까지는 수렴이나 매집 확인이 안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 본더 관련해서 한미반도체는 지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이십 퍼센트 넘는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홀딩 가셔야 되겠죠. 이오테크닉스도 조금 기다려 보시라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다시 이 추세선 안으로 들어오죠. 안착하는 과정들 보면서 이오테크닉스는 중장기적으로 갖고 가셔도 됩니다. 파동상으로 본다면 썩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밴드 하단을 이탈하고 나서 바로 당기는 거잖아요. 하지만 추세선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요 추세, 상단 추세선, 그 다음에 요 하단 추세선, 어, 둘 중에 상단 쪽으로 지금 방향을 잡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요거는 파동보다는 추세선을 보고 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피에스케이 홀딩스 중요한 종목인데 이거는 지금 매수하기는 부담스럽습니다. 왜 부담스럽냐? 여기에 저항권이 하나 있죠. 그리고 상승의 각도가 상당히 가파르게 올라오면서 사 번이 나오고 있는데 요 사 번이 어떻게 된다? 요렇게 오 번 나왔다가 육 번 가면서 돌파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매수가 아니라 십일선 근처에서 매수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에스티아이, 씨씨에스에스 장비 업체인데요. 한양 이엔지와 함께 실적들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캐펙스 투자가 지연이 되면서 수주 잔고는 많은데 이게 실제 매출로 이어지는 흐름들이 잘 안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얘는 시간을 좀 두고 보세요. 볼린저 밴드 돌파가 나오면서 거래량 증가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바닥을 쌍바닥을 잡으면서 일 번, 이 번, 삼 번 만들고 사 번 터지는 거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뭐가 있다? 요 이백일선이 아직 있다. 그래서 이 이백일선은 한 방에 돌파 못합니다. 그래서 가서 박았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뚫었다가 안착하고 갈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지금보다는 어, 내려오는 구간, 이백일선 근처에서 저항 맞고 내려오는 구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제너셈은 뭐 계속 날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육천 원대부터 시작해서 거의 만 이천 원 더블이 나왔죠. 백 퍼센트 상승들이 나왔는데 이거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게 어딥니까? 이런 자리였다고요. 그죠? 그래서 요 자리에서 매수하신 분들만 홀딩하면서 가는 거지 신규 매수 들어가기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텍플럭스 역시나 아까 말씀드렸던 엑시콘과 마찬가지 차트죠. 이거 이렇게 하락 추세가 많이 나왔는데 오늘 이십일선을 돌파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거 완전히 갖다가 붙여가지고 예를 들어서 하나 머티리얼즈라든지 하나 마이크론처럼 여기까지 갖다 붙이는 게 아니면은 이 매물대 소화가 아직 안 됐다고요. 그래서 시간 두고 기다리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고요. 타이거 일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 호 쪽에서 매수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조만간 지분 공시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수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급들이 상대적으로 약한데요. 거래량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모아가는 전략으로만 대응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중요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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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렸던 아이에스씨가 드디어 돌파가 나왔습니다. 이거 뭐 이십 퍼센트가 돌파 나오면서 장대 양봉 솟아주고 있는데, 이거 보시면은요, 요런 식이에요. 이전에 나왔던 추세대, 이 큰 추세대 여기를 이제 돌파하면서 지난 육 개월간의 매물대를 완벽하게 정리를 했고요. 작년에 나왔던 고점부도 싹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죠? 신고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얘는 신규 매수는 어디서 해야 된다? 삼 일선에서 해야 됩니다. 지금 매수하시면 안 돼요. 요거 내려오면서 삼 일선 내지는 여기 추세선에 안착하는 구간들 보시면서 가시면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부채 한도 협상은 타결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 주가 고, 고비긴 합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타결이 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 시장 올라간다고 그랬죠. 코스닥 시장도 지금 요렇게 이십일선 수렴해 놓고 있고 요게 요렇게 밴드가 좁아지게 되면 이거 한번 뚫을 겁니다. 그러면 구백 선 넘어가서요. 올해 연말까지는 천 포인트 넘어설 가능성 너무나 많다. 그래서 지금은 배터리가 아니라 반도체로 가야 된다. 이렇게 보시고요. 추가적인 내용 또 어떤 종목을 그러면 사야 됩니까? 맥점이 어딥니까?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은 강한주식연구소 어플 들어오시면 제가 자세하게 써드릴 거고요. 또 가을 하반기에 이렇게 조정이 한번 나올 겁니다. 코스닥 시장 이번 조정 굉장히 아프게 받아들이신 분들 많은데 이거 또 한번 나와요. 그래서 이런 조정들이 언제 나올지에 대해서도 제가 강한주식연구소 어플을 통해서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드릴 테니까 어플 반드시 설치하셔가지고 투자하실 때 리스크 회피하는 것까지 대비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